이쪽에서 뜯자.
병, 병이었으면 좋겠다.
아, 또 캔이야?
아, 얘도 캔이다.
아이고, 또 캔이네.
아이고, 또 캔이네.
아이고, 캔이네. <laughs>
캔만 세 개네.
얘를 한번 누, 원래 눕히면 좋은데,
음,
코앞에 있는 애를 눕히면 좋은데,
음,
어,
음.
하다네. 어,
놓, 놓는 자리 아니야? 얘 놓는 자리 아니야?
들어가다 마네.
응. 해봐? 제대로?
응, 얘만 넘어오면
놓는 자리였던, 아, 저기다 놓네.
이렇게. 아, 아, 오, 오, 아, 등짝이 대 보이는데?
한번 집어봐.
넘어오면 대박이다. 잡혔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축하합니다. 크라잉베이비 지갑. 지갑 맞아?
지갑 맞아.
어, 열리네.
여기,
오, 깊다.
음.
괜찮은데?
<laughs>
그냥 가져오면은 저 구멍에 빠질 것 같아. 그래서 초록색을 정통으로 들어가지고 여기 구멍을 메꾸는 거야.
음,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 잘 메꿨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여보의 한을 풀어봐. 꽉. 아, 제자리네, 여기는.
제자리에 놓, 아, 여기 제자리다.
아, 조금이라도 안 가져오네.
그러게.
아쉽는데?
끌어야 되나? 보라색은?
보라색을?
그, 뒤집을까?
뒤집기! 기!
어, 왔다, 왔다, 왔다.
수수! 오, 여보. 어, 끊어지겠다, 여보야.
어. 아, 아, 안 끌어지네.
어, 안 끊어지, 어, 어, 아, 하나?
그럼 뒤집어야겠다.
이, 일.
아이고, 깜짝이야.
아니야, 의, 어, 야, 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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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게가 멈췄어.
뒤집자. 어, 어, 돌려야 돼. 아, 걸렸네.
걸렸어. 이거 되는 거야, 지금?
되겠지?
지금, 아니, 집게가 여기까지 안 갔는데? 고장난 거 아니야?
걸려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응.
돼? 움직여? 어, 움직인다. 어, 됐다. 밀어. 이, 이걸로 밀어봐, 여기다. 어, 됐다.
음, 이걸로?
어, 그렇지. 어, 안 걸리나. 시간. 일. 들어.
당겨.
됐다. 됐다. 오, 야, 축하하다.
오, 됐다.
잘했어.
그러면 분홍색.
아. <laughs>
뒤집어라.
그렇지.
아, 안 드네.
오!
아,
아. 이야, 잘 뽑았네.
보라색, 보라색.
검은색.
응?
엉엉엉.
어.
<laughs>
<laughs>
머리를 들어야 되나? 몸을 들어야 되나?
제자리, 제자리다.
아, 그냥 차 들어가고 그냥 안 되겠다. 얘?
이, 이 넣, 놨는데?
그러니까 얘가 올리면 이쯤에 놓지 않을까?
그럼 여기도 놓겠지?
그럼, 어.
끌어오게?
얘 몸 잡으면 안 돼?
아, 머리도 잡혔나 방금?
응.
근데 놔버려서. 어? 아, 양.
이렇게.
어깨에 딱 끼게끔. 그렇지. 어, 그렇지.
아, 아, 근데 솔직히 놓는다.
어. 근데 여기서 끌어서 가야 되네.
아, 아.
어, 깊게 잡아야 돼. 응.
얘 가져와 볼까?
빨간애? 어, 몸 잡아야 돼. 제발 깊게 파고 들어가. 오, 그렇지. 이렇게, 이거, 아, 놓네.
여기다 놓는
새는 건가? 몸이 작아서?
그런가 봐.
어, 머리는 힘들 거야. 아니면 머리 정통으로 잡을까?
음, 몸.
몸. 얘 말고?
어,
잘 들어갔다.
뒤집어라.
어, 잘 들어갔다.
아, 안 되죠.
응. 시간 엄청 빨리 가. 응, 머리는 못 잡아.
안 되네.
다 됐어?
어, 안 돼, 전혀. 끌고 오질 않으니까. 만약에 끌린다면은
응. 잘 잡았는데. 딱, 딱, 딱 좋다.
안 껴졌네.
오! 아, 이렇게 한 판만 하려고 하면 꼭 올린단 말이지.
머리 잡고, 머리 안 잡혔잖아.
몸 잡아서. 차라리 몸 잡고 뒤집어야 돼. 머리는 유혹에 넘어가면 안 돼. 진짜 최고의 자리다. 진짜. 좀 깊게 해가지고. 그렇지. 이거 차를 잡고, 어, 뒤집어, 뒤집어.
일로 빠지지 마. 오!
그렇지.
아, 됐겠다. 여보 말대로 얘를 할게.
몸 잡고 끌면 돼. 근데 여기 코앞이라 끌지 모르겠다.
아,
예? 죄송합니다. 그지?
아, 안 끄네.
여기서 생각을 해야겠다. 잠깐만.
몸? 머리?
몸을 좀 깊게? 아예 깊게 잡고 끌거나, 이건 얇게 잡으면 안 돼. 얇게 잡으면 아예 못 잡아. 내 생각은. 깊, 깊, 깊게 잡아서 끌거나.
끌어보지 뭐. 저 B는 안 잡히겠지?
그러니까. 아니, 근데 뭐 가능성은 항상 열어놔야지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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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걸리면. 아, 시간이. 잘 잡았다. 끌어. 그렇지. 됐다.
아,
이거, 이거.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나 회오리 못해.
회오리.
근데 시간이 빨라서 내가 시간 볼 거야.
그만 경기를 끝내자.
긴장했어. 오, 되게 빨라. 오, 됐다. 어, 어. 오, 됐다.
됐어! 아이고.
너무
아이, 깊다!
귀엽다.
<laughs> 기모노.
기모노네. おはよう. 엉덩이 잡힐라나? 안.
엉덩이 잡아야 될 거야. 얘 몸 잡으면 못 들어. 아, 끝이야? 잡았.
어, 올라.
그래.
어, 왜 여기다 놓나?
아. <laughs> 고민하게 만드네.
한 번 더 잡아봐.
몸, 머리.
머리 뒤집어봐.
머리? 잘 잡았다. 뒤지, 아, 오! 더 고민인데? 머리 잡으면 들진 않는단 말이지.
음.
딱 좋다.
끌기.
그래서 톡! 여기에 끼면 안 떨어질라나? 아니면 그냥 할까?
그냥.
그냥? 꼼수 쓰지 말고?
응.
십 초 남았어. 괜찮다.
이쪽으로.
왠지, 왠지
안 돼. 어. 되게 어렵네. 여보가 해봐?
내가? 날 믿습니까?
음.
될까, 그게? 난 옆으로 눕혀 잡으려고.
음.
요만치.
아, 반복이면 안 해야겠다. 이쪽으로, 안 돼. 아, 오!
됐다!
오, 튕겼어. <laughs>
<laughs> 이거? 잘 잡았다.
어, 잡힌다. 아,
오! 우선 위치는 잘 가지고 왔는데 저쪽 잡아야 돼요, 뭐.
얘를 잡아야 돼.
어. 얘는 무조건 머리, 저기가 머리거든.
아,
얘는 몸 잡아야 돼.
머리가 안 잡혀? 병콜라면 좋겠다.
오, 좋다.
캔은 있는데.
오!
랜덤.
어! 한 번 더 있어. 움직여야 돼, 살짝. 살짝 움직여야 돼.
어, 안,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안 돼. <laughs> 안 나와. 뭐야?
예를 들어봐.
예?
어. 살짝 움직여야 돼. 아, 갔다가 다시 와서. 그래야 세워지지 않을까? 그렇지.
나와.
어. 한 번 남았잖아. 쟤도 해봐.
아, 얘는 안 잡힌다.
그래? 이런 해볼까? 이쪽에서 뜯자.
병, 병이었으면 좋겠다.
아, 또 캔이야?
아, 얘도 캔이다.
아이고, 또 캔이네.
아이고, 또 캔이네.
아이고, 캔이네. <laughs>
캔만 세 개네.
되겠다, 그때처럼.
음, 잡힐라나 모르겠네. 잡히긴 잡힌다.
어, 어, 얘는 좀 어렵겠다.
아, 근데 그러게 잘 안 잡히네.
어.
들어갈 데가 없어.
아, 얘는.
아, 저쪽을 잡아야 되나?
근데 결국에는 저번처럼 잡혀야 되는데, 여기까지 와도 될까?
음, 음. 저기 한 번만 잡아봐. 얘가 저쪽에 안 잡히면은 잘 안 될 거.
어.
얘는 너무 멀고.
어. 딱 요건데. 아, 안 잡히네.
아, 안 잡히네.
그래. 어? 아, 어?
얘, 얘, 얘를 해야겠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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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좀 일로 끌어야겠다.
<laughs> 어, 목표물 변경?
어, 좀 걸리겠다.
좀 잡힐 부분이 되는데 얘는 저, 전혀 안 잡히지.
아, 돌아가네.
아니야, 잡혔어.
이쪽으로, 이쪽, 이쪽,
그렇지. 아, 잘 잡았다.
이쪽으로, 이쪽, 이쪽으로.
아, 오, 오, 왔어, 왔어.
오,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아니야, 자, 괜찮아, 괜찮아. 내려왔어. 흘러내렸어.
응,
집게가 좀 돌아갔다, 이거?
그러니까.
어. 아니야, 저, 좋아, 괜찮아.
돌아.
오, 왔어.
이쪽으로.
왔어. 오!
아이고.
전문가야?
<laughs>
어.
이렇게 눌러보고.
어, 그래.
반대, 반대, 반대.
됐다, 됐다.
아이고.
아, 아, 이거 옆이 돼서 어려, 어렵겠다.
되게 이쪽을, 이쪽으로.
어우! 이제 누르면 되지 않을까?
아이고.
됐다. 이쪽으로.
아이고.
아! 그러면은 왼쪽 위주로 잡아봐봐.
이쪽으로.
어. 그, 아니야, 잘했다.
걸려서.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아니야, 아니야.
됐어, 봐봐. 왼, 왼, 왼쪽 위주로 잡아야 돼.
왜 이런 감이 없나 봐.
자.
전에 어떤 거였는지 모르는데.
<laughs> 저번에 약간 노란색이었어.
민트.
오! 민트색이야. 아이고, 이뻐라. 어이구, 슬프게도 우네.